후! 자, 바로 달려보도록 하죠. 혹시 에이에스엘 가면 네, 일단 남겨놓, 채팅 남겨놓으시면은 제가 대답해드릴 거고요. 자, 바로 가겠습니다. 자, 멈추지 않는 테테전. 오늘은 테란 스페셜 마초방송 마스터리그, 네, 기프티콘 주는 리그, 아, 스타벅스 기프티콘 주는 리그입니다. 자, 전장 이터널 엠파이어에서 양선수 삼 판 이 선승제로 일 세트 경기 오랜만에 돌아왔습니다. 박정석 버즈 테란과 그에 맞서는 마피아 테란, 밀면 테란입니다. 전장으로 가시죠. 와우, 귤찍님 오셨네요. 안녕하세요. 어, 아, 관전이 가능하냐는 걸 여쭤보셨구나. 네. 아, 뭐 보편적으로 관전은 따로 뭘 이렇게 하지는 않는데, 네, 방송으로 보시면 되죠. 제가 요즘에 옵저빙 나름 잘 보는데, 네, 아니, 아니 그러합니까? 요즘에 나 옵저빙 그래도 나름 잘 보는 거 아닌가? 음. 자, 보겠습니다. 경기 시작했고요. 전장 이터널 엠파이어 양선수 삼 판 이 선승제 첫 번째 경기입니다. 한시 쪽에 노란 색깔 테란, 밀면 테란이고요. 그에 맞서는 일곱 시 쪽 빨간 색깔 테란입니다. 버즈 테란. 자, 네오클랜. 자, 병영이 올라가고 있네요. 자, 어, 여기 트위치 방송 보시는 분들 팔로우 많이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네. 네, 팔로우 숫자가 좀 팍 하고 늘어버렸네. 음. 자, 이러면서 지금 밀면 테란은 네, 입구 쪽을 심시티를 하는 모습입니다. 뭔가 보여주기 싫은 무언가 빌드를 할 건가요? 자, 비밀, 비밀, 비밀 무기를 꺼낼 참인가 봄. 자, 그러면서 버즈 테란 같은 경우에는 네, 사신이 오는 거를 조금이라도 더 일찍 볼 수 있게 감지탑처럼 보급고를 지어줬거든요. 네, 상, 어, 본인의 트리플 지역 쪽에.
백갑황충님, 제가 트위치 가서 팔로우 했습니다. 아이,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뭐 다시 보기나 이렇게 뭐 편집 영상 같은 거, 마초방송 게임 방송한 거 편집 영상 같은 거는 네, 스타크래프트, 아, 그 유튜브에 다 올라오기 때문에 네, 유튜브 구독하기 눌러놔 주시면 네, 아, 일 년 안에 일 년 안에 꿀잼 방송 영상들 많이 올라온다. 내가 보장한다. 리얼로다가. 자, 이거, 이거 또 방송 약간 감 찾고 뭐 하고 하는 게 못해도 일 년은 걸리지 않겠습니까? 맞죠? 자, 앞마당 사령부 가져가는 밀면 테란입니다. 그러면은 뭐 여기 입구 막는 심시티는 뭐 크게 의미는 없었다, 뭐 이렇게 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자, 보급고 두 개까지. 일 년 내로 결혼해서 방송 못한다에 한 표. 아, 결혼해도 방송할 수 있습니다. 음, 허락받았어요. 허락받았어. 왜 이 여자, 여자친구님, 여왕님한테 승인 다 받고 진행하는 겁니다. 예. 야, 이러면서 사신한기 제거. 자, 이게 근데 화염차가 지금 체력 차이가 좀 나서, 아, 이 싸움을 그냥 버즈테란이 깐추롤로 이겨버립니다. 어, 컨트롤 미스였나요? 어, 뭐야 이거? 어? 요즘 이거 지금 버즈테란이랑 마피아 테란 토토방 열렸냐? 왜 갑자기 <laughs> 왜 갑자기 화염차가 무빙을 했을까? 자, 일단은 뭐 실수인 것 같은데, 자, 보겠습니다. 화염차 추가로 한 기 도착하고 있고요. 그러게 여러분, 스타크래프트 투가 벌써 할아버지 게임 됐어요. 나온 지 십 년 됐어. 와, 장난 없죠. 사령부 완성 못 시키고 건설 로봇 주님 곁으로 떠나갑니다. 가스 짓다가 또 한 기가 주님 곁으로. 아, 이거 클릭이 안 되나봐. 안타깝군요. 네, 제거됐고요. 자, 이러면서 뭐가 들어왔니? 나 왜 못 봤니? 아, 화염차 한 기가 난입을 했었나요? 지금? 화염차 한 기가 난입을 했었던 것 같은데, 네, 건설 로봇 한 기 잡고 제거가 된 것 같네요. 제가 그 observing을 놓쳐불었다. 십 년 전에, 이천십 년에 나왔을 때 중이였는데 그때부터 스타투 계속했다고. 야, 근성 있는 분이네. 음, 인정합니다. 당신의, 당신의 근성. 자, 이러면서 네, 은폐 밴시. 자, 은폐 밴시라서 결국 스캔 써야만 잡을 수가 있긴 하거든요. 네, 컨트롤이 굉장히 잘 될 것 같은 모습. 어, 버즈테란이 또 시계 나옵니다. 자, 스캔을 써서, 스캔을 써서 해병이랑, 야, 이걸 못 잡아! 이거를!
체력 이 남은 밴시. 야, 버즈테란 이걸 살려갑니다. 아, 지려버렸잖아 이거. 와, 지려버렸잖아. 이것도 자동 포탑으로 그냥 잡아버렸어요. 네. 야, 중삼 때 아프리카 티비에 마초님 처음 알고 방송 눈팅했다고. 아, 그래요? 그때 참 마초 잘 열심히 했는데. 음. 그 내가 방송 처음 시작했을 때 직장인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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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자, 밴시 한 번 더. 죄송해요. 어, 자, 해병 두 기. 자, 건설 로봇 여섯 기 잡았기 때문에 이거는 뭐 완전 이득, 이득인데? 그죠? 근데 옛날 밤까마귀였으면 추적 미사일로 잡았을 듯. 아, 이천십 년이면 마초 방송 진짜 열심히 할 때 아닙니까? 그죠? 그때는 직장인도 아니어가지고 그냥 낮에 스타크래프트 게임 켜서 클랜 만들고 운영하면서 홈페이지도 심심하니까 만들고 막 개 염병 쌉숑 다 떨다가 저녁 되면 방송 딱 켜가지고 생방하고, 그땐 철도 없어가지고 사고도 많이 쳤지. 아주 방송하면서. 네. 그 벌써 근데 제 나이가 서른두 살입니다, 여러분. 대충 내 나이 스물두 살, 스물세 살 때 지금 스타가 나온 거 아니야, 그죠? 야, 거의 이십 대 청춘이 스타에 불탔어. 음. 중간에 공백기가 좀 있긴 하지만. 자, 이러면서 밤까마귀가 내려갑니다. 자동 포탑 러쉬 가는 것 같은데요. 네. 자, 결혼 언제 하냐고 나노부이님이, 저 내년에는 안 할 것 같고요. 아, 아, 하면은 내년에, 빠르면 내년 아니면 내후년 예상하고 있어요. 할 수 있지 않을까, 결혼? 할 수 있겠지. 자, 일단 건설 로봇 빼줬고요. 어, 조금 잡히는데 이거. 네, 일단 네, 자동 포탑 정리했고, 자, 해병과 탱크입니다. 탱크 개수가 좀 마, 많아요 지금. 탱크 개체수 좀 많아요. 자, 어, 밤까마귀로 일단 탱크 무력화시키고, 네, 잡아냅니다. 들어갑니다. 트리플 들어올렸고요 지금.
자, 아, 제 옛날에 제 녹방 틀어진 거 자주 보셨구나. 근데 녹방은 요즘에는 사람들이 녹방 같은 건 잘 안 보더라고. 옛날에 내 스타크래프트 녹방을 이십사 시간 돌렸으니까 그때는 좀 많이 봤는데 요즘에는 좀 사람들이 많이 안 보더라고요. 네. 자, 이러면서 야, 버즈 테란 깐추롤로 자, 탱크 다 잡아냈는데, 자, 바이킹이 또 탱크를 네, 네 기, 세 기인가 네 기인가 잡았나요 지금? 네. 야, 탱크 생각보다 많이 잡았는데. 풀포님 안녕하세요. 야, 버즈 테란이 그래도 상대방 트리플은 들어올리고 자신은 트리플을 가져간 이 깜찍한 상황. 네, 아주 지금 이득을 지디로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만나는데 시야에 지금 바이킹 보였거든요. 버즈 테란 놓쳤을지 어떨지 잘 모르겠. 지지. 자, 버즈 테란이 일단 가볍게 일 승을 챙겨갑니다. 약간 좀 압도적인 그런 느낌이었는데, 아이, 수고하셨습니다. 밀면님 다음 맵 골라주세요. 자, 보겠습니다. 경기 시작했고요. 아, 아무튼 예, 우리 매니저 레몬맥심님 감사합니다. 네. 어우, 근데 요즘에 아프리카에서는 스타크래프트 게임 방송은 잘 안 나오나봐, 그죠? 네, 시청자가 별로 없네요. 시청자 수가. 거의 웬만한 블리자드 게임 대부분이 이제 여기 트위치 와서 보시는 것 같고, 네, 뭐 그렇, 그렇습니다. 자, 일단 보죠. 전장, 네, 시뮬레이크럼이고요. 맵 이름 굉장히 독특하네요. 자, 열한 시 쪽에 빨간색 테란입니다. 로투, 로터즈 클랜. 네, 밀면 테란이고요. 자, 이번 경기 뭐 강력한 걸로 한번, 네, 가져가야겠죠. 그리고 다섯 시 쪽에 파랑 색깔 테란입니다. 버즈 테란. 자, 어, 일단 일꾼 정찰까지 빠르게 출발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입구 쪽에 똑같이 아까 전과 지금 심시티는 같아요. 입구 쪽에 이렇게 병영이 올라가고 있는 모습이고, 자, 자, 정찰 출발, 아, 전, 정찰 도착하고 있고요. 자, 버즈테란은 앞마당, 아니, 앞마당이 아니라 사령부가 먼저 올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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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군수공장이 먼저 올라갔고요. 자, 밀면테란은 선 사령부 이후에 네, 군수공장이 추가가 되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또 이거 제가 혹시 몰라서 그냥 팔로우를 해야만 채팅을 할 수 있게만 바꿨어요. 예, 트위치에 십 분 기다리는 게 오히려 내 방송 지금 현 상태의 그 어떤 채팅의 활성화랄까? 그런 거가 되는데 저해를 하는 것 같아서. 네. 아, 내가 바, 내가 십 분으로 해놓고 싶어서 해놓은 게 아니라 옛날에 뭐 시간 이게 트위치 방송 설정은 뭐 정해놓고 저장 뭐 이렇게 누르는 게 없고 그냥 정해놓으면 그대로 그냥 가버리더라고 설정이. 이렇게 이렇게 된지도 몰랐네. 네, 아무튼 뭐 네, 안쪽에 우주공항 자까지 추가되고 있는 버즈 테란이고요. 사령부 마찬가지로 올라갑니다. 네, 마찬가지로 우주공항. 뭐 이렇게 되면 양쪽 뭐 거의 빌드 똑같다고 봐야 될 것 같아요. 네, 크게 뭐 다를 거 없이 그냥 똑같은 빌드다. 네, 이렇게 이렇게 봐야 될 것 같고. 자, 탑케인 잘해요님 안녕하세요. 네, 저 며칠 전에 팔로우 해주신 분이시네. 감사합니다. 자, 어, 이러면서 지금 보니까 버즈테라는 바로 해병에 탱크 뽑고, 네, 탱크 뽑고, 이게 지금 이제 우주공항이랑 병영이랑 swap해가지고 병영 늘리면서 이제 해병 탱크 조합 준비하면서 의료선까지 뽑을 것 같은 딱 해병 탱크 의료선. 요즘에 뭐 테테전 밤까마귀는 뭐 기본으로 나오더라고요. 근데 반대로 밀면테란 약간 조합이 특이합니다. 자, 화염차에 의료선에 불곰, 이거 약간 하, 하, 냄새가 약간 기가병 냄새 아닌가 이거? 하, 자, 아니, 아니면 말고. 네. 자, 이런 아니면 말고식 중계 진짜 오랜만이다. 예. 자, 전투자극제 업그레이드가 진행이 되고 있고요. 자, 사신한개 자, 들어왔습니다.
자, 들어가거든요. 밀면 테란 일단 칼을 뽑긴 했는데 이미 본진에 막으러 오는 병력이 없다는 것만으로도 바로 알 수가 있습니다. 아, 내 진영으로 들어가고 있구나 라고 알 수가 있는 상태고, 자, 자동 포탑을 일단 뺐거든요. 네, 자동 포탑을 소진을 시켰기 때문에 자, 이후에 자, 아, 기갑병은 지금 변신을 못, 업그레이드가 네, 필요한 상태네요. 그죠? 네, 화염차로 일단 일꾼 대량 솎아주고 있고요. 오, 야, 불곰 두 개 껴있는 게 이렇게 아프다고? 불곰 한 기 제거. 자, 불곰 한 기 제거. 자, 사이클론 무빙으로 일단 이득 많이 봐주고 있습니다. 자, 공성전차. 일단 밀면 테란 이거 러시 약간 실패하는 느낌인데. 야, 이 초반에 준비한 좀 굉장히 어떻게 보면 특이한 조합이었긴 했는데 약간 제 생각에는 사이클론 같은 게 한 대가 껴있으면 괜찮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도 좀 듭니다. 반대로 버즈테란은 공성전차가 먼저 나올 줄 알았는데 지금 사이클론이 한 기가 추가가 되면서 수비에 가담을 했는데 상당히 좋은 효과를 낸 것 같고요. 네, 도망가는 병력들을 잘라내는데 탁월한 효과가 있었다, 이렇게 설명을 드리는데 앞마당 쪽에 네, 일단 만리장성 쌓으면서 자, 무엇을 하려고 하는 거죠? 자, 일단 아까 말했던 그 수합이 이제 일어나고 있습니다. 네. 자, 병영이 이제 마구잡이로 늘어나는데요. 본진 쪽에 드랍! 자, 화염차 드랍, 염차 드랍, 염차 드랍. 자, 일단은 아, 이 빠져나간 건설 로봇을 빠르게 캐치해내지 못하면서 네, 일꾼은 뭐 한 기도 한 기 잡았나요, 지금? 네, 한 기 추가로 잡았던 것 같은데. 네, 이득 보지 못했고요. 자, 의료선은 살아서 빠져나갑니다. 자, 해병의 밤까마귀. 자, 이제 슬슬 탱크와 bionic으로 체제를 전환해주고 있는 네, 밀면 테란이고요. 자, 공일업, 방일업. 자, 업그레이드 자체는 지금 그래도 네, 밀면 테란이 빨라요. 저 전투자극제 업그레이드가 끝났기 때문에 기동성, 기동성적인 측면에서는 확실히 우위를 점거할 수가 있거든요. 탱크를 좀 손쉽게 정리가 가능하다면 이득을 좀 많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전투자극제 진행되고 있는 중인 네, 버즈 테란이고, 이제 밀면 테란은 전투 방패까지 마무리되고 있습니다. 지금 이게 이게 지금 이게 지금 키포인트겠네 거의. 이게 지금 들어가서 이득을 많이 보면 네, 약간 좀 손실이 심각할 수가 있거든요. 자동 포탑 하나 설치됐고요. 전투자극제 빨면서 bionic 병력 다 잡아먹습니다. 안쪽에 탱크 제거. 자, 탱크 제거. 네, 자동 포탑 네, 설치를 해주긴 했는데 상당히 많은 자동 포탑이고요.
자, 탱크 라인 안쪽으로 네, 일단 병력은 다 먹었어요. 병력은 다 먹었어요. 네, 바이킹 사거리 생각보다 길죠? 어, 탱크 안 가져가니? 야, 이러면서 추가 해병 드랍. 네, 추가 해병 드랍은 좋은데 지금 여기에 네, 이제 버즈테란도 네, 이 보시면은 전투자극제가 끝나거든요. 물론 해병 숫자 차이가 좀 있긴 합니다만은 그 해병 숫자 차이는 탱크 숫자 차이로 충분히 커버가 가능한 상황이고요. 자, 이러면서 네, 트리플 가져갑니다. 밀면 테란. 이번에는 약간 운영인데 방금 러쉬가 어느 정도 이득을 좀 보게 해주면서 네, 지금 상대방 스캔으로 네, 스캔으로 지금 일단 파악을 했거든요. 자, 병영이 다섯 개까지 늘어난 거를 확인을 했고요. 자, 마찬가지로 스캔 뿌려서 밀면 테란도 상대방 앞마당 진영 네, 병력 규모 한번 확인했습니다. 먼저 들어가는 건 사실상 별로 의미가 없고, 그럼 밀면 테란이 그래도 참 전략이 나쁘지 않은 게, 이러면서 일단 트리플을 자신이 먼저 가져가고 네, 버즈 테란은 지금 네, 추가로 가져가지는 못했어요. 이거 병력 차이 때문에 어 병력 다 싸잡아먹게요. 어 트리플 가져가려다가 지금 버즈 테란 지지 쳐야 될 뻔했어요 지금. 자, 뒤쪽에 탱크 두 기가 없었다면 이거 그냥 밀리고 게임 끝나는 거였거든요. 오, 아유, 아주 그냥 피를 말리, 말리게 되는 경기가 될 것 같습니다. 버즈 테란은 트리플 못 가져가니까 바로 세 시 쪽으로 추가 멀티 가져가고 있고, 자, 바로 dropship에 dropship에 본진 쪽으로. 야, 이것도 탱크만 정리되면은 싸울만 한가 싶은데 이거 의료선 강제 점사당하면서 아, 살짝 던지기가 되어버렸네. 자, 일단 바이킹도 제거를 했습니다만 이게 약간 이거는 밀, 밀면 테란이 좀 무리를 했다. 네. 빠르게 탱크를 정리한 다음에 병력을 빼는 것이 조금 더 나았을 수 있다라는 거죠. 네. 일단 트리플 활성화된 거 확인했습니다. 버즈 테란 그냥 두고 볼 수 없죠. 아, 이게 왜 지치지? 아, 병력이 너무 적어서 아, 탱크가 왜 많이 안 나왔나 잘 모르겠네. 탱크가 좀 많이 나왔어야 되는데. 야, 이거를 힘으로 이거를 이렇게 또. 자, 루나틱 프링지님이 마초님 커피 기프티콘 하나 남는 거 상품으로 기부하고 싶은데 가능? 어, 대환영이긴 한데, 네. 어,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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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그, 그러시면 요, 요, 요겁니다. <laughs> 네, 제 채팅으로 방금 써드렸거든요.
어, 그랜드마스터님이 계시네. 또 테란이시네. 야, 테란이 네, 스타판을 정복한 건가요? 진짜? 어, 귤찍님? 오셨다 이거야. 안녕하세요. 어, 그러고 보니까 엔시어티님 아까 전에 트위치에서 팔로우 하신 분 아니신가? 그죠? 그런 것 같은데? 넥스클랜 아직 있는 것 같던데요?